오늘날 대한민국, 평화로운 일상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그리 멀지 않은 과거에 큰 전쟁을 경험했고 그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 이후 우리가 일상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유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라를 지킨 대한민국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대부터 삼 대까지 나라를 위한 헌신, 삼 대가 청춘을 바쳐 지킨 대한민국, 서로 다른 시간 같은 나라를 지켰던 우리 모두의 가족. 우리는 그들을 병역 명문가라 부릅니다. 병무청에서는 병역의 의무를 다한 이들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병역 명문가 선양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병역 명문가 선양 사업은 이천사 년에 시작되었고 이천구 년에는 병역 명문가증이 발급되었으며 이천십일 년부터 국무총리가 참석하는 정부 행사로 격상되었습니다. 병역 명문가 선정 대상은 지속 확대되어 이천십이 년에는 비군인 신분 육이오 참전자가, 이천십삼 년에는 한국 광복군과 삼 대째 남성이 없는 현역 복무를 마친 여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병역 명문가 선정을 연 일 회에서 매월 선정하는 것으로 확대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는 일제강점기 독립군으로 활동한 독립유공자까지 확대하였습니다. 병역 명문가는 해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병역 명문가로 선정된 가문에는 병역 명문가증과 병역 명문가패, 그리고 병역 명문가 증서를 교부합니다. 병역 명문가는 병무청 누리집 명예의 전당에 게시되어 병역 이행의 자긍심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전국 이백여 개의 지방자치단체에서 병역 명문가 예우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병역 명문가와 가족을 예우하고 있으며 병무청과 우대 협약을 맺은 전국 천이백여 개의 국공립 민간시설 이용 시 이용료 할인 및 면제 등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국민의 귀감이 될 수 있는 병역 명문 가문을 선정하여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 등을 수여하는 병역 명문가 시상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 국정지표인 군 복무가 자랑스러운 나라의 실현을 구현하기 위해 병무청에서도 병역 명문가에 대한 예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족 사랑 못지않은 나라 사랑으로 서로 다른 시간 같은 나라를 지켰던 우리 모두의 가족, 대한민국 병역 명문가입니다.